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고 있는 초막절은 이스라엘의 세 개의 명절 중에 하나로 팔 일 동안을 지킵니다. 광야 생활 사십 년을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대한 감사를 재현하는 역사적인 의미와 동시에 가을 곡식을 거두어 저장하고 감사드리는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초막절에 담았습니다. 이런 이유로 초막절을 천막을 쳤다라는 의미로 장막절이라 부르기도 하고 곡식을 저장했다라는 의미로 거둘 숫자 써서 수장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절기를 지키는 방식은 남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천막을 치고 계속해서 율법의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막에서 일주일을 성경 공부를 한 후에 절기를 끝내는 마지막 날 팔 일째 아주 특별한 종교 행사가 진행되어집니다. 모든 백성이 성전 마당에서부터 이열로 줄을 서서 약 사 킬로미터 가까운 실로암 연못까지 도열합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순금 항아리를 들고 우물에 가서 물을 떠 조심스럽게 들고 다시 긴 행렬의 환영을 받으며 돌아옵니다. 이때 제사장들은 이사야서 십이 장 삼 절에 있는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라는 찬송을 부르고 백성들은 시편 백십삼 편과 백십팔 편 두 편을 찬송가로 부릅니다. 여호와의 종들아 찬양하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렇게 찬양하는 거예요. 이렇게 찬송 가운데 물 항아리를 가지고 오는 행렬이 성전으로 돌아오면 그 물을 마지막에 제단에다가 붓습니다. 이것이 초막절의 핵심 행사였습니다. 광야에서, 즉 사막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사활을 좌우했던 가장 중요한 문제는 물이었습니다. 양식도 양식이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물이었습니다. 물은 생명이었습니다. 출애굽 후 광야로 인도하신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이나 반석에서 물을 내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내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권능이고 하나님의 사랑이며 구원의 물이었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초막절 마지막에 재현하는 것입니다. 무려 천년도 넘는 세월 동안 그리해오고 있었고 이날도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는 가운데서 엄숙하고 장엄하게 제단의 제사장이 물을 붓고 있습니다. 이 신성한 예식의 순간 예수님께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벼락 같은 목소리로 외치셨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건 제가 큰 소리로 해야 되는데 예수님처럼 한번 해볼까요? 본문에서 이 큰 소리는 웅변가가 웅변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선포하는 사람들이 전쟁 났다 하고 소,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이게 저처럼 이게 중후하게 하는 거 안 되는데 한번 해볼까요? 잠도 한번 깰게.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천년이 넘도록 지켜온 초막절 최고의 행사, 올해도 웅장하게 맞춰지는 순간 목이 터질 것 같은 고함이 나온 겁니다. 그런 분위기가 어떠하겠습니까?
숨소리도 내지 않는 상황에서 고함을 친 것만으로도 완전히 지금 찬물을 끼얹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의 내용을 짚어보면 더욱 심각한 상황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너희들 그렇게 해도 솔직히 목마르지. 종교 행사로는 시원하지 않지. 나를 믿어. 내가 생명수야. 여러분 어떻습니까? 내용으로 봤을 때. 내가 지금 식당에서 돈 엄청 많이 주고 삼십만 원짜리 사십만 원짜리 내가 호텔에서 밥을 먹었어요. 그리고 좋다고 나오는데 뒤에서 거지 하나가 소리를 버럭 지릅니다. 야, 사십만 원짜리 처먹었어도 또 배고플걸? 지금 예수님이 지금 유대인들을 지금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이 조롱당함을 유대인들이 알았기 때문에 오늘 본문 이후 유대인들은 더욱 예수님을 죽이고자 했습니다. 짧은 말씀이지만 저는 이 본문을 가지고 네 번에 걸쳐 설교하고자 합니다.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복음 사역은 주님의 인격과 주님의 사역과 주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이유로 주님은 늘 일인칭 화법으로 당신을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포도나무다. 쉬운 비유로서 당신에게 집중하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려는 많은 말씀을 증거하셨습니다. 그 많은 말씀 중에서 저는 주님께서 꼭 하고 싶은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왜냐하면 죄인을 구원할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의인을 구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말씀이 예수님이 제일 하고 싶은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초막절에 당신을 체포하려는 위험한 상황에서도 예루살렘에 올라오신 이유는 바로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함입니다. 다시 말해 요한복음 칠 장은 바로 이 말씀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며 유대인들이 천년이 넘도록 지켜온 초막절 역시도 바로 이날 예수님의 외침의 한마디를 듣기 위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모든 죄인을 살리는 생명수라는 사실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제 인생에서 딱 우리 주님에게 딱 한 말씀, 내가 너 사랑해. 제가 인생 쓰레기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너 사랑해. 그게 제 인생을 바꿔버렸어요. 아멘! 그걸 믿었을 때 제 인생이 바꿔버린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모든 죄인을 향해 내가 너 정말 사랑해. 근데 그걸 안 받아들이는 게 문제지. 한마디에 인생이 바뀌어버렸어요. 이 한마디를 위해서 요한복음 칠 장이 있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주시겠다는 생수를 이는 그를 믿는 자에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고 설명을 붙였습니다. 광야에서의 물은 사십 년을 살려냈지만 예수님을 믿으면 받게 되는 성령님은 사람을 영원히 살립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사막에서 물을 주셔서 살렸듯이 주님께서 당신을 믿음으로 성령을 주셔서 사람을 영원히 살리겠다는 거예요.
제 아무리 천년을 이어온 엄숙하고 장엄한 종교 행사를 할지라도 영구적인 은혜는 아닙니다. 초막절 시기가 끝나면 또다시 영적으로 목이 마릅니다. 죄책감과 심판의 두려움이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하시는 성령님이 필요합니다. 숨쉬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이 주시는 성령님을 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새카맣게 타고 맙니다. 인생에 있어서 천가지 만가지 실수를 다 합친 것보다 가장 큰 실수는 그리스도 예수님께로 사람들이 오지 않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가장 큰 불행은 예수님을 내 구주로 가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소유하지 못한 것보다 큰 손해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 옳게 되며 가장 으뜸되는 문제가 안전하게 해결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관계가 회복되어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죽음과 심판의 공포에서 해방되고 미래에 대한 불안에서 놓임받는 평안을 얻게 됩니다. 현재 내 인생에 있어 내 인생에 있는 여러 결핍과 난관들은 살아가면서 노력하면 성실하면 점차 좋아지고 개선되어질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세월 가면 해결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단 하나의 문제는 전혀 개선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영혼의 문제입니다. 내 영혼의 상태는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으로 채워지기까지는 항상 문제 그대로입니다. 그 어떤 종교적 노력과 봉사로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 한 영혼은 안식을 누리지 못합니다. 악몽에 시달리듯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미래에 대한 불안을 씻어낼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된 것을 증거할 때의 마음은 어떤 것으로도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시원하고 행복하고 감격스러운 일입니다. 주님은 이 생수를 주시겠다고 지금 벼락같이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껏 하나님께서 제게 알려주신 대로 하나님의 모든 소망과 책망의 말씀을 최선을 다해 전해왔습니다. 얼마나 세세하게 또한 강렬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지 여러분들이 증인입니다. 하지만 오늘부터 사 주 동안 다른 진리를 잠시 동안 내려놓고 목이 터져라 외치신 주님의 말씀 한마디를 증거하려고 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말씀에 대해 전해야 하는 강력한 사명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에는 회심하지 못하고 거듭나지 못한 상태에서 종교 생활만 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지만 심령이 죄책감에 쩔어 있고 불안과 두려움을 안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언젠가 광야에서 하나님과 모세에 대해 원망과 불평하다가 쓰러져 죽은 사람들처럼 지쳐 쓰러져 죽을 것입니다. 바로 그런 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 흐릿한 믿음의 시선이 천상을 환하게 보며 심령이 영원한 생수로 채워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서 놀라는 부분은 누구든지입니다. 정말 누구든지입니다.
여러분, 이 스케일을 보십시오. 제한이 없습니다. 누구든지입니다. 그 사람이 감옥에서 지금 오고 있든, 그 사람이 지금 병원에서 오고 있든, 그 사람이 실패의 자리에서 나오고 있든, 그 사람이 손가락질 받는 자리에서 나오고 있든, 그 사람이 어제 저녁 매운굴에 갔다가 지금 교회로 오고 있든, 그 사람이 지금 술집에서 오든 제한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 오면 영생수인 성령을 마시고 전혀 다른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너무나 사소한 단서가 하나가 붙어 있습니다. 목마른 자입니다. 누구든지는 어마어마한 스케일을 보여주고 있는데 목마른 자라고 하는 작은 단서를 붙이셨습니다. 목마른 자는 그가 왜 목이 마른지 그 이유를 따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 나와서 내가 목마르다는 걸 알기만 하면 그냥 와서 그 사람의 상태를 보지 않고 그냥 와서 생수를 마시고 영적으로 시원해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목마름에는 적어도 세 가지 의미의 목마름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첫 번째는 물을 마시지 못한 목마름이 있지요. 두 번째는 정신적인 의미에서 목마름이 있습니다. 정의에 대한 목마름, 자유에 대한 목마름, 건강에 대한 목마름, 성공에 대한 목마름, 사랑에 대한 목마름, 돈에 대한 목마름, 행복에 대한 목마름, 다 정신적인 거지요. 이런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께서 당신에게 오라 하실 때의 목마름은 이런 목마름이 아닌 영적인 목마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찾고 영원한 생명을 찾기 위한 목마름입니다. 정죄의식에서 해방되는 실제적인 구원을 너무너무 갈망하는 목마름입니다. 제 아무리 종교생활을 열심히 하고 헌금하고 봉사하지만 날이 갈수록 죄의식에 뼈를 녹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잘 살다가, 잘 살다가도 불현듯 죽음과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면 무서워서 견딜 수 없는 답답함과 공포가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변화되고 싶습니다. 심령이 바뀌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질문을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지금 내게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소원이 있습니까? 의식 밑바닥에 끈적하게 눌어붙은 죄에서 탈출하고 싶은 분 계십니까? 정결하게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까? 더 높은 경건한 삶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바로 내가 예수님이 기꺼이 초청해 주신 목마른 영혼에 해당되는 누구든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한 번도 영혼에 비추어진 적이 없는 사람은 영혼의 목마름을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그냥 세상의 돈과 사랑, 행복, 육적 목마름밖에는 목마름을 못 느낍니다. 적어도 영혼의 목마름을 느끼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 영혼에 비추어진 상태입니다. 아예 교회에 다녀본 적도 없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도 않는 사람들은 영적 목마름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제 친구가 여기에 왔는데요. 십오 년 전에 모태 신앙인으로 태어났던 제 친구 한 녀석이 송탄 출장소 앞에서 참치 횟집을 냈습니다. 그 친구가 고등학교 때 학생회장이었어요. 근데 교회를 안 나가요. 그러다가 제가 목사가 되고 여기에 왔는데 한 오 년 지났을 때 그 친구를 우연하게 만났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제게 그러는 거예요. 야, 너는 신앙생활 안 하다가 너는 목사가 됐는데 나는 뭔지 모르겠다. 그러면서 나도 하나님을 정말 잘 믿고 싶었는데 이게 믿어지지를 않았다. 모태신앙이었는데도 믿어지지를 않았다 그래요. 그러면서 잘 믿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 속에 목마름이 있는 거예요.
목마름이 있기 때문에 잘 믿고 싶은 거예요. 그냥 돈 벌고 성공하기 위한 목마름이 아니라 나 하나님을 이제 잘 믿고 신앙 되찾고 싶은 목마름이 그 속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누구든지 영적으로 한번 내면이 하나님의 말씀이 비춰진 사람들은 목마름을 갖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향하여 넓게 문을 여셨지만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스스로 문을 닫아 걸고 있습니다. 그러나 더 안타까운 것은 교회 안에 들어온 많은 사람들이 전혀 영적인 목마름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매주 교회에 와서 종교 행사에 참여하고 축도받은 것으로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조차 진정으로 목마른 사람들은 모래밭에서 바늘 찾기처럼 어렵습니다. 종교적 자기 만족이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혹은 세상적인 만족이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 앞에 와 있지만 심령은 사막입니다. 그 심령의 은혜의 강물이 한 방울도 들어가기가 힘이 듭니다. 저는 목마르지 않는 장로님들과 권사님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심지어 목이 타지 않는 목사님들도 많이 보아왔습니다. 나이 육십이 넘어가면서 목마름을 모두 놓아버리고 형식적인 감투만을 가진 분들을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충분히 봉사하고 헌신했다는 과거의 경력만 가지고 현재 의에 주리고 목말라 하지 않습니다. 내세의 영광과 면류관에 대한 기대도 없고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나 천국에 대한 소망도 전혀 찾아볼 길이 없습니다. 믿지 않고 죽어가는 가족들에 대한 안타까움도 없습니다. 그저 몸뚱이 보신하고 편한 것만을 추구합니다. 돈과 부동산에는 목말라 하지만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는 전혀 목마르지 않습니다. 악한 영에 사로잡힌 것입니다. 첫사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정말이지 각 교회마다 목마른 영혼은 아주 드문 진품과 같습니다. 어디서 목마른 영혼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오늘날 교회 안에서까지 목마른 영혼을 찾기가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은 정말 큰 비극입니다. 예수님이 온 인류의 구주임을 알고 믿으면 지옥에 가지 않고 구원받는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도 들었고 죄에 대해서도 들었지만 그 이상은 모릅니다. 기껏해야 설교를 듣고 이해할 뿐입니다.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그 복음이 내 것이 되어서 정말 기쁘고 행복하고 시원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배 안에서 강같이 흘러넘치는 생수의 강에 대해서는 전혀 알지 못합니다. 이 주 전에 제가 수양관에서 일을 끝내고 온수를 섞지 않고 지하수 그대로 샤워를 했습니다. 저희 교회 수양관, 수양관 물이 엄청 찹니다. 그래서 이 간이 수영장을 만들고 물을 받잖아요. 못 들어가요. 너무 차서 반나절을 데펴야 돼요. <laughs> 햇빛에. 그런데 직수로 제가 샤워를 했어요. 그날 저는 삼복더위에 얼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물이 얼마나 찬지 몸은 다 얼어붙었고 머리는 깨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감다가 물을 대, 대고 있다가 머리가 좀 덜 아프면 그때 대고, 그래서 머리 감는데 오 분을 걸렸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주님을 믿음으로 영생수를 얻는 일이 이와 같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습관적인 종교인들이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실제로 경험할 때 바로 이런 충격을 경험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래도록 교회 다닌 분들에게 다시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나는 강같이 흐르는 기쁨과 행복을 맛보았습니까? 아니면 나는 착실하게 교회 다녔고 지금도 그 관성에 의해 교회 다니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신앙이 내 인생의 든든한 버팀목은 맞는데 구원받은 확신이 없고 구원받은 감격이 없는 것은 아닙니까? 교리로 알고 의무감에 교회를 나오는 신앙 상태를 감리교회 창시자 웨슬리는 지적 동의라고 진단하였습니다. 믿음이 아니라고 했어요. 바로 웨슬리 자신이 목사인데도 오래도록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목마른 상태를 깨닫고 그것을 알자마자 예수님에게로 달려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시원해졌고 새로운 심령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감리교회를 만들고 전 세계를 감리교회를 통해서 변화시키는 역사를 이루어낸 것입니다. 지금 영적으로 목마른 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립니다. 지금 예수님이 당신을 부르고 계십니다. 주님에게 오십시오. 주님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내가 알고 있는 신앙 지식과 습관으로 끝내지 마십시오. 종교 행사로 절대 만족하지 마십시오. 오늘은 말씀 듣고 축도받은 것으로 끝내지 마시고 주님께 나아오십시오. 주님이 내 영혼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많은 교인들의 치명적인 실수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을 자신 안에서 찾으려 한다는 겁니다. 제가 십오 년 전에 그 친구가 저한테 막 나도 신앙 되찾고 싶어 그래서 야, 교회 좀 와라. 우리 교회 와라. 제가 그렇게 몇 번을 권면을 했어요. 단 한 번도 안 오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사 갔어요. 그리고 작년에 간암으로 죽었습니다. 마지막 죽을 때 그 친구는 다시 예수님을 찾았고 그렇게 마지막에 갔어요. 내 친구들과 함께 고향에 내려갔는데 우리는 살아있고 그 친구가 죽었는데 그 어머니가 우리를 보더니 우리를 잡고 자기 아들을 보는 것처럼 잡고 막 우시더라고요. 안타깝더라고요. 여러분, 그게 인생입니다. 우리에게 기회가 무궁무진하게 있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부르실 때 오셔야 돼요. 많은 교인들의 치명적인 실수, 그것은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것, 가장 신령한 생수를 찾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자신 안에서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생명, 거룩, 영원한 기쁨, 만족한 신앙, 경건의 능력, 흔들리지 않는 평안, 이것은 인간 안에 없어요. 무슨 큰 일을 이루고 남들이 갖지 못한 대단한 것을 가져도 영혼의 시원함과 행복과 평안과 안전은 절대 만들어지지 않아요. 이 모든 영적인 복은 예수님만 가지고 계세요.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실 수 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께 오십시오. 예수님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예수님 안에만 흔들리지 않는 기쁨과 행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 나오면 그 뒤는 예수님이 책임지십니다. 처음에는 몰라도 나중에 다 알게 되어집니다. 우리 학생들, 우리 어린이들, 우리 청년들, 여러분이 가진 세상을 향한 환상을 버리세요.
자동차 좋은 걸로 바꾸면, 좋은 집을 더 준비하면, 집을 몇 채 준비하면 행복하고 아무 근심이 없을 거라고? 아니요. 그런 집들이 더 싸고 더 근심해요. 차 두 대, 세 대 부려봐요. 빚에 허덕여요. 세상에는 없어요. 더 힘들어져요. 우리 어르신들 사십 대, 오십 대만 딱 얘기해도 옛날에 우리 배고프고 힘들었을 때 그래도 그때가 좋았다는 얘기가 뭐예요? 어떻게 그때가 좋아요? 밥 세 끼 먹기도 힘든데, 자식들 고등학교 졸업하면 대학도 못 보내는데, 그때는 피자도 없었는데, 치킨도 없었는데, 자동차도 없었는데, 아, 미리 말하면 지금 훨씬 좋잖아요. 그런데 왜 그때가 행복하다고 얘기 느낍니까? 세상에 아무리 발전해도 아무리 좋은 것을 채운다 할지라도 진정한 기쁨, 행복이 없어요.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자살하고 더 많은 사람들이 우울증으로 죽어가고 가정들이 고통에 처해 있는 거예요. 세상에는 참된 행복 없어요. 참된 기쁨 없어요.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 기억해요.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재주를 부려도 세상에 없어요. 그건 신기루예요. 그건 생수가 아니에요. 그건 신기루란 말이에요. 그런데 신기루를 진짜라고 보고 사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조건으로 결혼을 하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도 낭만적인 결혼의 기쁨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버립니다. 아침 안개 눈앞을 가리고 있지만 해 뜨면 금방 없어지는 것처럼 아무리 좋은 낭만적인 사랑도 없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에게만 모든 기쁨, 모든 행복, 모든 평안이 있습니다. 그것도 영구적으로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십시오. 여러분이 공부를 열심히 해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헛고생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연애를 싱그럽게 해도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믿고 경험하고 동행하는 자리까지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을 알아가셔야 합니다. 저는 모태 신앙인임에도 신앙을 버린 사람들의 고백을 많이 들었어요. 앞전에도 말씀했지만 저는 이런 고백을 많이 들어요. 그들은 신앙이 자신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지 않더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아닙니다. 생수를 못 만나서 그래요. 신앙이 자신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지 못한다고요? 맞는 면도 있어요. 종교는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지 못합니다. 종교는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이 교회에 와서 종교생활만 하는 사람은 자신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종교생활을 통해서 예수님을 정말 만나면 우리의 인생의 문제는 다 해결되어집니다. 교회에 와서 기독교라는 종교만 만나지 마십시오. 예배라는 종교 의식만 경험하지 마세요. 기독교 안에, 우리의 예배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만나고 예수님을 생명으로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모태 신앙인이라도 목마르지 않으면 예수님을 만날 길이 없어요. 교회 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은 자기가 목마른 줄을 몰라요. 아무런 걱정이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서 이제 물어보면 이래요. 나 모태 신앙인데? 아, 모태 신앙인데도 예수님 만나니? 그러면 아, 나 교회 다닌다니까. 성경도 여러 번 읽었다니까. 근데 그게 종교 생활이지 예수님을 만난 게 아니에요. 제가 서울을 종종 가요. 서울을 종종 가는데 갈 때마다 누군가를 만나기 위해서 가요.
정확하게 그 사람을 만나고 와야 됩니다. 못 만나면요, 안 돼요. 여러분이 교회에 오는 이유는 종교생활하는 것, 서울을 갔다 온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어딨냐고요? 목사님만 계시면 되죠, 뭐. 그러지 마세요. 숨죽이면서 목사만 바라보지 마시고 여러분에게 영혼의 진로 되시는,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만나고자 하십시오. 목말라 하셔야 합니다. 한두 번 찾고 포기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만날 때까지 두드리고 찾, 찾아야 합니다. 목마른 사슴처럼 찾아야 합니다. 젖먹이 아이가 젖을 찾듯 해야 합니다. 그리하면 예수님은 반드시 우리를 생명수로 만나주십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으면 제가 그리스도의 생수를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신앙의 노력과 열심과 원동력과 공로와 자격을 제 안에서 만들려고 할 때 저는 목이 말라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주님께로 왔고 주님께 모든 삶을 맡기고 따르기로 했을 때 주님의 생명수가 제 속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옹달샘 같았던 생명샘이 세월이 지나면서 제 안에서 폭포수가 되고 강물이 되어버렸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시작되면서 더 이상 죄로 인해 두려워 떨거나 지옥에 떨어지는 꿈을 꾼 적이 없습니다. 모든 생활이 다 잘 되거나 갈등이 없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평안했으며 흔들리지 않은 기쁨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역경과 시험을 이기며 주님의 생수의 능력에 의해 오늘의 삶을 일구어 올 수 있었고, 불안한 내일 역시 주님께서 책임져 주심을 확신하기에 매일매일을 감사 속에 삶의 걸음을 뛰어놓을 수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마시는 행위는 이 세상의 모든 행위 중에 가장 원초적인 거고 가장 단순한 행위입니다. 어떤 바보, 어떤 천치도 먹습니다. 마시는 것. 어떤 장애를 가져도 마실 수 있습니다. 아기라도 마실 수 있습니다. 막 어머니 자궁에서 튀어나온 애도 우리 하영이 튀어나오자마자 젖 물리니까 바로 먹더라고요. 안 가르쳤는데도. 곧 죽을 사람도 한 모금의 물은 마시고 죽습니다. 가장 단순한 행위. 주님께서 왜 마시는 행위로 당신을 믿으라 했는지 아시, 아시겠어요? 가장 쉬운 일이기 때문이에요. 종교 생활은 어렵고 힘든 일이에요. 눈치 봐야 되고 헌금 내야 되고 봉사해야 되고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일보다 쉬운 일은 이 세상에 없어요. 갓난아이가 엄마 젖을 마시는 것 보셨습니까? 그 연약한 아기처럼 필사적으로 젖을 빠십시오. 그렇게 예수님을 마시려고 하세요. 예수님을 믿으려고 하세요. 어디 있어요? 묻지 마세요. 예수님은 모든 공간에, 모든 삶에, 모든 말씀 속에서 내가 마시기만 하면 되는 분으로 지금 우리 앞에 계십니다.
메마른 대지가 소낙비를 빨아들이듯이 그렇게 예수님을 마시세요. 목마른 자는 누구든지 예수님께 오셔서 마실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죄로 타들어가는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유일한 지침입니다. 제발 오늘 여기 계신 분들만큼은 오늘의 종교 행위, 이 예배로 만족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힘입어 슬픔과 위험이 끝이 나고 생명의 기쁨이 시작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